그 매실 먹으면 안 돼요.
괜찮아.
안 돼요. 생거 먹으면 안 돼요.
라오스 먹어요.
아, 진짜 안 돼요. 그거 독 있어요.
아, 오늘 택배가 왔어.
와, 오빠 신발.
멋지지?
예뻐요.
응. 이거 큰키 신발.
와.
달마님이 이거 뱀 물리지 말라고 이거 신발 사주신 거야.
네.
그 택배로 보내.
아, 이거 예뻐요. 만약에 이거 농장에서 신다 이거 아쉽다.
응. 응.
학교 괜찮아.
학교 신어? 학교 신다고?
<laughs> 학교 괜찮아. 한국 구독님 이거 항상 영상 봤어. 그리고 항상 걱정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거 안경, 보안경.
네. 와.
나중에 그 커팅기 자를 때 이거 눈 다치니까 그거 쓰고 자르라고.
네.
그 가죽 나무 그 가위가 힘들거든.
네.
이거 자르면 잘 잘린다. 장갑 이거는 나중에 두릅 딸 때 이거 치 많아.
네. 네.
이거 끼고 하라고 보내신 거야. 이거 끼고 하면 가시 안 찔리거든.
아, 이거 괜찮지. 아, 좋아요.
풀 딸 때 그렇게. 뱀 물리지 말라고.
아, 이거 뱀.
뱀 그리고 뭐 다른 거 뭐 할 때 그거 끼고 하라고.
풀 괜찮아.
풀 할 때 가시 그 손 안 찔린다 그거.
네, 와.
아, 토시네, 팔토시.
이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많이 보냈어요. 오늘 선물 많이 있어서 달마님 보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빠 어디 가요 지금?
지금 봉달이님 농장.
길 몰라요?
아, 길 찾기 힘들어, 내가 지금.
이게 뭐야, 길이 왜 이래?
좌회전입니다.
산 높네.
이어서
경사가, 우와.
야, 경사 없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우와. 블랙인데 괜찮으세요?
예.
아, 찾아가기 힘드네.
그러니까 여기가 저 소수민족.
네. 네. <laughs>
저기 지금 집 벌 한 마리도 없어요, 지금.
이거 토종벌이 좀 있어요.
아, 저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죠? 한국 사람.
좋지 않아요. <laughs> 선크림 발랐어요?
아, 그렇게 빨라 했어요. 그렇게 괜찮아, 농사 해요.
선크림. 아, 콩키씨 더 하얀데? <laughs> 나보다 더 하얀데?
아,
아, 시험이 어렵단가 보지.
<laughs> 뭐라고요?
내가 봐도 어려워.
300점 만점에 120점을 맞아야 상급이 합격인데 70몇 점.
근데
아, 이거 뭐지? <laughs> 이거 모르겠어. 함께 먹고 괜찮아요?
예, 먹어도 돼.
<laughs> 많아.
이거
와요.
예. 저 보리수 봐라.
여러분, 와, 음.
맛있어?
엄청 따지.
하여튼.
이게 더
와. 오빠 먹어봐.
소금.
소금 아니야, 이거? 아우, 라면 스프 같다, 야.
이거 라오스 사람 좋아요.
와, 이거 너무 와. 와.
와, 오빠 이거.
응?
맛있어.
백숙 해먹으라고? <laughs>
아, 그러면 내가 이제 능이가 있어. 능이. 그게 이거예요.
아, 능이 좋죠. 머루가 이게 포도 비슷한 건가요, 이게?
근데 이제 개량형이라
네.
좀 커요.
소스.
포도보다 커요, 머루가?
아주 산머루는 짤이잖아요. 근데 조금 더 크지.
아,
내가 머루 담궈 가지고 그게 한 10년 된 게 있다고요. 머루.
머루가요?
얘 다 또 가져가야지. 가져갈 거 많아. <laughs>
아, 오늘 케빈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
딸내미가 오늘 집을 장만했나 봐요.
아,
11월 달에 심어야지만은 나무들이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1월 달에 심으면 돼.
아, 그래. 오, 샐러리가 세상에.
나중에 뜯어갈 거예요.
이거 땅콩이다.
<laughs>
네, 땅콩. 아,
이제 파.
우와, 땅콩도 되게 잘 자라.
상추.
이거.
아, 파.
아, 배추가 왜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상추 있네, 상추.
와.
형제들 먹으려고 이제 옥수수,
파하고.
아.
감자, 이제 고구마, 땅콩, 이제 파, 고추.
네. 네. 네.
이거 이제 형제들 먹으려고 이렇게 이제 심은 거예요. 옛날에는 이거를 먹었어, 이걸.
아,
이걸 비듬이라는 건데, 비듬.
아.
라오스 사람 여자 이거 아, 임신 그거 아기 낳고 이거 먹어 많이 있어.
근데 이게 크면은 나중에 열매가 요만한 거 까만 거.
네, 네, 맞아요.
예, 그게 달짝지근해.
까만색. 네.
안 먹는데, 쑥갓.
이거 뭐 어려워? 쑥갓.
예, 여기 이제 쪽 컸잖아. 이따 갈치게 이제 파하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씩 뜯어가요.
아, 파 많아. 고추. 아, 부지런히.
그 매실 먹으면 안 돼요.
괜찮아.
안 돼요.
<laughs>
센 거 먹으면 안 돼요.
라오스 먹어요.
아, 진짜 안 돼요. 그거 독 있어요.
아이,
사실 초록색 먹으면 안 되는데?
근데 소수 마을 보니까 애들도 그렇고
네, 네.
네.
맞아요.
파란 거를 따 먹더라고.
아, 정말요?
네.
이거
우리나라하고 틀려. <laughs>
라오스 있어. samnua 많이 있어.
맛있어?
마은หัวพัน많이 있어.
특고 우리나라처럼 완전 익은 거보다도 그런 거를 많이 이래 먹더라고.
<laughs> 아니, 먹어도 괜찮아요?
아, 상관은 없어요. 뭐 약을 안 치니까는. <laughs>
<laughs>
세상에. 나 초록색 매실 먹는 사람 태어나서 처음 봐요.
이게 빨간 아카시아인데 나무가 반들반들해 다고.
아카시아, 빨간 아카시아도 있구나.
이건 양봉이 아니고 토종벌 짜린 거.
네. 네.
이게 꿀이 비싸.
아,
토종벌은 그래서 드문드문 이제 놓는 거죠. 같이 붙여놓으면 안 돼.
네.
여기 온다리라 시원해. 여기
생각 사람 이거 아니야.
뭐.
아, 위 생각 사람 있어.
아, 저거. 허수아비, 허수아비.
너구리 같은 경우는 그런 벌통 이렇게 넘겨가지고 꿀을 파먹는단 말이에요.
아,
꿀은 뭐 많은 여기가 우리 아버지하고 엄마
아, 산소.
네, 자연묘. 이게 자연묘라는 거예요.
아.
자연묘가 뭔데요?
자연에다 그냥 묻는 거야.
그래요?
어떤 사람은 수목장 뭐 이래잖아요.
예, 예.
네.
나무 밑에다가 이제 화장해가지고 특히 그런 거는 이제 어린애들 그런 거는 또 묘를 안 쓰잖아요. 그 바다나 강에 뿌리던가 그렇지 않으면은 나무 밑에다 이렇게 파가지고선 해고선 그냥 편하게 그냥 해버리고 그냥 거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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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뼈가루를 문창오지로다 이래 싸요. 문창오지 싼 그 뼈가루를 땅에다 이제 묻는 거죠.
여기 묻으신 거네.
그렇죠.
그리고 저기 조금 이렇게, 아, 표시나게 조금 이렇게 높이 해놨네요.
예, 표신하게. 예. 어떤 사람은 이제 이런 걸 안 하고 요만하게 이제 돌에다가 이제 글자 써가지고선 이제 얹어 놓게 되고.
아, 비석처럼. 아, 그게 자연묘구나.
예.
좋네요, 이런 거.
예.
자연으로 돌아가는 게.
예.
이게.
라오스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라오스 뼈 있어요. 그리고
거기도 화장 문화잖아요.
네, 화장 있어요. 아, 땅 안에 있어.
아, 이렇게.
네. 하지만 땅 그냥 이렇게 아니에요. 이거 집
아, 비석 아, 집 짓고.
작다 만들어요.
아, 위에 집을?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이제 하는 거.
네, 네, 맞아요.
음,
이거 만약에 사람 이거 보통 몰라요. 이거 사람 수거 안에 있어 몰라요. 만약에 집 만들어요. 집 작다 아, 알아요.
한 달에 6만 원.
아,
아,
근데 나는 이제 또 연금을 타잖아요. 공무원이 연금을 타니까는 반 나와.
네.
3만 원.
아, 그러면
한 달에 3만 원.
3만 원씩.
네.
평생.
우와.
<laughs> 공군 비행장.
<laughs>
오빠, 깻잎 한 개 이거 나오다.
깻잎.
사람 수거 이거 있어.
들게 없는데 이거라도 싸가자.
<laughs>
아, 깻잎.
아, 아니요, 사람 이거 있어.
뿌리채.
깻잎 맞아요.
응, 깻잎.
음.
들게.
음.
어차피 이따가 필요할 거야.
먹어야 되니까요.
와,
네.
라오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비석을 쳐서.
사람 여기 있어.
아, 조상해.
이 사람 이거 꿀씨 맞아요.
어,
꿀씨 맞다. 아, 있어. 왜 이렇게 서러워요?
<laughs> 아, 우리는 괜찮아.
그리고 깜찍하다 이렇게. 봐, 이거 고드름,
응? 뭐?
고드름.
아니.
고드름?
아, 사람 그거 이거 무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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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덤, 무덤.
이게 집안 사람들은 따로따로 안 쓰고 요거를 열으면은 여기다 놓고 요거 빼서 여기다 놓고.
네. 아, 넓고. 네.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뼈를
지금 뼈 있어요?
예, 그건 이제 단지 이거.
아, 단지. 아, 저렇게 넣는구나.
이걸 집어넣는 거지.
가정묘구나, 이게.
예. 여기서 이 전체를 그전에는 내 혼자 밤을 주웠단 말이에요.
아,
혼자 밤을 주스니 얼마나 힘들겠어.
아, 힘들어요, 이거 진짜.
그래가지고 뭐 돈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다 팔아버렸어. 농사용 물탱크.
야, 물탱크 엄청 크네.
아, 강 있어요.
응.
물고기 잡아 괜찮아요?
아, 여기 안 돼.
안 돼.
상수도 보호구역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못 들어가게 해.
아, 아.
근데 고기는 엄청 많아.
이거 이번에 신발, 이거 이번에 그 달마님이 택배로 보내주셨어, 이거.
거울 쓰는데.
이거 신발.
이게 뭐예요?
어때? 신어보니까 어때?
괜찮아요.
산에 올라가 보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 안전하.
어.
C가 있네.
<laughs>
C.
와.
사과예요?
F.
아, 더워.
애플 사과? 사과구나. 애플 사과.
이거 먹어, 너무 맛있어.
그래, 여기 밑에 거를 따놨나.
원요일 베트남 학생 같이 먹어 학교 거기 베트남 사람 좋아요.
맛있어?
마을에서.
안 새갑나? 매실을 뭐 생으로 먹네, 그렇게? 아니, 아니, 안 먹어.
나 이 많아 이거 제가 안 먹어. 나 이 어려 좋아요.
이거 매실 좀 작네요?
네, 좀 찍어요. 이제 큰 거는 왕매실.
아, 종자가 틀리구나.
왕매실. 이건 많이 안 커. 다른 사람은 안 커져도, 콩집은 안 커져도.
어.
이거 밥도 잘해야 된다고, 밥도.
됐나?
응. 아, 저거를 너무 일을 했구나.
<laughs>
옛날에 손짓 samnua 쳐요.
같이 여동생 아마 samnua 바로 이거 많이 있어.
이게 나중에 가만 내면 노랗게.
네.
이거만 이렇게 노랗게 이거.
네. 그리고 이거 매실 이거 많이 있어.
라오스에도?
네. 그리고
이거 장아찌 해 먹는데 이거 씨 발려가지고.
네. 그리고 매실 녹색 이거 라오스 먹어.
그또 이래 해가지고 나는 또 형제들은 내가 담궈가지고 주니까는 조그만 통에다가 내가 그 전에 개복숭아 한참 인기 있을 적에 200kg를 딴 거예요.
아,
200kg를.
개복숭아를요?
응. 그래가지고 항아리 최고 큰 거 거기다가 200kg를 넣고 설탕 200kg를 넣고.
와.
그게 남 다 주고 지금 여기 조금 있어. 그게 2007년도인가 십몇 년 됐잖아.
그렇죠.
이야.
그게 조금 있어. 그 일단 내가 많이는 못 주고 조금씩 줄 건데 <laughs> 나도 먹어야 돼서.
보약이네, 보약.
응. 대풍.
너무 이쁘다.
여기.
앵도 먹어도 돼? 한 개 괜찮아?
아니, 그래 조금 먹어도 돼.
먹어봐.
이따 따가면 돼.
<laughs>
먹어봐, 이거 봐야 돼. 아, 이게 앵두구나.
맛있어.